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엔엑스의 drawing 파일을 AutoCAD 디더블유지나 디엑스에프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메뉴는요, 파일에 export 가시면 AutoCAD 디엑스에프, 디더블유지라는 메뉴가 있을 겁니다. 그걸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어, 도면 파일 전체를 캐드로 변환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특정 view만 캐드로 변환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일 전체를 도면을, 어, 디더블유지로 변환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선택한 geometry만 어, 변환하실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투디로도 쓰리디로도 다 변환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일단 투디 작업부터 먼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모델 환경에서 여러분이 직접 쓰리디 모델링 작업한 거 있죠? 그거 내보내는 방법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view 스케일대로 변환된다는 거를 여러분이 꼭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뭐 단순한 얘기 같은데 좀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좀 질문하셔가지고요. 무슨 얘기냐면 그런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엔엑스에스 도면을 작성하실 때 이 view를 작성하실 때 일 대일 스케일대로 하시나요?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죠, 현청으로. 그렇지만은 형상이 큰데 도면은 작은데 그렇게 일 대일로 했다가는 도면 경계를 벗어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축척을 하십니다. 아니면 너무 작은 부품이다 그러면 배척을 하셔가지고 키우시게 되겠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분의 일로 축척을 한 겁니다. 근데 요거 어떻습니까? 이 대 삼인가요? 그럴 텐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백육십팔입니다. 그러면 캐드로 변환했을 때 실제로 여기에 치수는 넘어오겠지만은 캐드의 치수 측정 도구를 이용하셔가지고 측정을 해보면 백육십팔이 될까요? 아닙니다. 백육십팔 아니에요. 아시죠? 그러니까 이 view의 배척에 따라서 얘가 축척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분의 일이었다 그러면 얘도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치수를 실제 측정해보면 백육십팔이 아니라 팔십사가 나오겠죠. 그런 거 좀 신경을 써 주십사 하고 제가 적어 놓은 겁니다. 만약에 어, 난 치수 그대로 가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일 대일 스케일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은 뭐 좀 그렇죠. 보통은 이제 밑에다가 표지란에다가 정확한 스케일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실제로 여러분이 AutoCAD 이 명령을 이용하셔가지고 dwg, 아니, drawing 파일을 디더블유지로 변환하시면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러가지 변환, 자, 변환을 하시기 전에 사전 작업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drawing 파일을 예쁘장하게 만들었어요. AutoCAD로 변환하면 이런 식으로 예쁘장하게 나오느냐? 그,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nx drawing 환경에서 AutoCAD 변환하기 전에 최대한 AutoCAD의 결과물하고 미리 맞춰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결과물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나오실 것 같습니다.
자, 실습을 한번 해보죠. 자, 실습 자료에 가시면 요 export 디더블유지라는 폴더가 있고요. 그 안에 단품 파일하고 미리 작성해 놓은 도면 파일이 있을 겁니다. 자, 단품 파일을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모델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도면 처리한 파일도 같이 한번 열어보죠. 자, 지금은 모델링 환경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drafting 환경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창과 창 사이 왔다 갔다 할 때는 여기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윈도우 십일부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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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x 십일부터는 뭐죠? 스위칭 윈도우라고 그래가지고 컨트롤 탭 키가 먹는데 nx 십까지는 아직까지 먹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게 monochrome 상태죠. 마우스 오른쪽 monochrome을 해제하면 이 색깔입니다. 이 색깔대로 도면 dwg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이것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monochrome이 해지된 색상대로 dwg 파일로 변환이 된다는 거, 그걸 일 차적으로 기억하시고요. 그럼 만약에 이 상태로 한번 제가 도면을 export 해 보겠습니다. 여기로 들어오면 됩니다. 피디에프로 내보낼 수도 있고요. 그림 파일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 이 메뉴를 썼는데 투디 Exchange를 썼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 기능을 쓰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 기능들이 다 어디로 넘어왔다? AutoCAD 여기로 넘어왔으니까 이 명령어를 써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캔슬하고요. 다시 한번 export 들어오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여기 input output부터 마법사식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여러분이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좀 개략적으로 설명드리고 좀 변환해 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 나가면서 여러분이 각 옵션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input output에서요, 뭐를 가지고 export 할 거냐 물어보는 겁니다. 지금 보고 있는 파일을 가지고 export 할 거냐? 아니다. 어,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은 탐색기에 있는 파일을 별도로 열어서, 그렇죠? export 하고 싶을 때는 요 existing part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는 지금 보고 있는 파일을 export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엑스에프로 내보낼 것인지 디더블유지로 내보낼 것인지, 투디 도면이니까 투디로 내보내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 쓰리디 형상 있죠. 이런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당연히 요 쓰리디로 내보내면 되는 겁니다. 자, 투디로 내보내겠습니다. 그리고요, 아웃풋 있죠. 이 아웃풋을 모델링이니까 어? 모델링이라고 그러면 이건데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어, 그럼 모델링이 아닌가 보다 그래가지고 레이아웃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레이아웃 설계랑은 또 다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은요, 이 부분은 drafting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모델링으로 맞춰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저장 위치는요, 여기서 저는 여기로 하겠습니다. 요 폴더에다 하겠습니다. 계속해서요. 파일 이름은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해보죠. 첫 번째 이제 시험 버전 테스트 공일로 하겠습니다. 점 디더블유지로 하죠.
자, Next 하겠습니다. 자, 모델 데이터를 내보낼 거냐. 그렇죠? 현재 모델 데이터라는 것은 뭘 말하죠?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이거. 그렇죠? 근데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Select view 하셔가지고 model view에서 어떤 view들만 딱딱딱 꼬집어서 내보내게 할 거냐, 그런 얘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도면 파일을 내보낼 거니까 drawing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혹시나 이 모델도 그렇지만 drawing도 그렇고요. 레이어별로 관리를 하죠. 제가 저번 시간에 template, 예전에 template 설계, 어, 설계를 할 때 레이어 좀 신경 써서 구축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레이어별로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보내고 싶지 않은 레이어가 있겠죠. 그럴 때 여기다 뭐 나는 이 번부터 삼 번까지는 내보내고 싶지 않다, 또는 십 번 내보내고 싶지 않다, 그러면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굳이 그렇지 않다 그러면 실제로 이백오십육 개의 레이어가 있는데 그게 전체가 다 넘어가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실제 객체를 가지고 있는 레이어만 넘어가니까 빈 레이어는 넘어가지 않으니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저는 current view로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있는 drawing 파일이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Select drawing 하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여기에 만약에 시트가 지금 하나, 하나밖에 없는데 시트가 뭐 여러 개 있다 그러면 하나의 파일 안에요. 어떤 시트를 내보낼 것인지 지정하실 수 있겠죠. 지금 한 개밖에 없으니까 Select drawing 한 다음에 시트 일을 선택하나 커런트 drawing 하나 똑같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넥스트 하죠. 그러면 AutoCAD 버전을 선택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버전보다 조금 한 단계 정도 낮은 버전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천십육을 쓰니까요. 이천십오 정도까지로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 엔엑스도 이제 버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원되는 캐드 버전도 올라가게 되겠죠. 이걸 하겠습니다. 그럼 spline은 뭐로 내보낼 거냐? 그렇죠? 저는 spline으로 내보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있죠. Remove Overlapping Entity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겹쳐 있는 거 있죠. 겹쳐 있는 거는 제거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 실제 이런 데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 그렇죠? 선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니겠죠. 뭐 실선도 있고 뒤에 숨, 숨은 선도 있고 막 그런 여러 가지 선들이 겹쳐 있을 수 있는데, 자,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나는 겹쳐 있는 게 AutoCAD로 내보냈을 때 여러 선이 겹쳐 있는 게 싫다 그래가지고 이거 체크해 버리면 실제로는 여러 개 중에 어떤 것이 남을지 모르지 않습니까? 아, 그런 것들은 조금 구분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내보낸 다음에 AutoCAD에서 객체를 선택하셔가지고 레이어별로 좀 분류하셔가지고 쓰는 것이 훨씬 더 낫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 부분도 나중에 보겠습니다. 일단은 전체를 다 내보내겠습니다. 제가 이 예제를 가지고 테스트했을 때 어, 이거를 체크해 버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죠. 이런 부분들이 정확하게 내보내지지가 않아 가지고 그렇습니다. 자, 넥스트 하죠. 그 다음에 글꼴입니다. 현재 nx 쓰고 있는 이 글꼴인데, 그러면 캐드에서의 글꼴하고 여러분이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다른 글꼴을 쓰고 싶으면 여기서 다른 글꼴을 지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요, 넥스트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스케일입니다. 라인 스케일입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잘 맞추셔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렇죠? 뭐, 그렇죠? Solid는 실선으로 하고 대시 똑같이 맞춰 보겠습니다. 센터선, 도트, 예, 그럼 여기서도 어, 도트가 있나요? 도트 디오로 되어 있는데 여기 있죠? Dotted, 뭐 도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맞추면 제가 여기는 살짝 바꾼 거는 예, 제가 실습하느라고 바꾼 것 뿐입니다. 자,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좀 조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사실은. 그렇죠? 자, 이건 나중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넥스트 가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cross hatch, 이 hatching한 게 있다 그러면 hatching의 스케일을 조정하는 겁니다. 나중에 체크하셔가지고 스케일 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기본값으로 그냥 가겠습니다. 자, 넥스트 하죠. 그러면 지금 막 여러 단계 걸쳐 가지고 여러분이 세팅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세팅한 거를 다음에 또 쓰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죠? 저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요, 아, 요 경로를 잡아주고요, 여기다가요 제 작업 위치로 잡겠습니다. 제 컴퓨터 좀 지저분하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 경로에다가요, 에, 어, 세팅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주겠습니다. 오케이 하고요. 그 다음에 세이브 하면 저장이 된 겁니다. 그럼 나중에 이걸 활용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wizard를 여셔가지고 로딩 세팅에서 요 파일, 금방 제가 저장해 놓은 파일 있죠. 그걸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렇죠? 그 세팅 값에 따라서 여러 이 부분들이 다 세팅이 이루어지겠죠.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저는 일단 이 부분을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뭐 크게 바꾼 거 없습니다. 그렇죠? 어떤 거를 내보낼 거냐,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파일을 가지고, 그렇죠? 음, dwg로, 투디로 dwg로 내보내겠다. 그러면 어떤 거를 내보낼 거냐, 그렇죠? 버전 선택해 주시고 글꼴, 라인, hatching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피니시 해보자. 그러면 이렇게 변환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이 변환된 결과가 내가 원하는 결과대로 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자, 됐어요. 여기 아까 전에 그 세팅 파일이죠.
요 파일입니다. 변환된 파일요. 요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저는 여러 버전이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가 뜨는 것 뿐입니다. 혹시나 이렇게 연결 프로그램이 뜨지 않으신다 그러면 직접 여러분이 설치해 놓은 AutoCAD를 실행하셔가지고 파일 열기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넘어옵니다. 이거. 자, 일단요, 일 대일 사이즈로 볼까요? Zoom all. 일 대일은 아닙니다. 참. 자, 어떻습니까? 이거 완전 저는 이게 처음 봤을 때 제 컴퓨터 이상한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엔엑스가 이상한가? 캐드가 이상한가? <laughs> 막 그런 아주 머리 복잡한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다시 설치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다른 컴퓨터에서도 다 테스트 해봤습니다. 동일한, 동일한 결과가 나옵니다. 일단 선 굵기는요, 여러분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선 가중치 있죠. 이걸 해제하면 이렇게 선 굵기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여러분이 그 캐드 작업하실 때 선 굵기를 따로 주진 않죠. 그리고 선 색깔에 따라서 나중에 뭐 할 때 plot 할 때 있지 않습니까? 이 plot 어디 있죠? 인쇄에 plot 하실 때 선 굵기에 따라서 뭐 하시는 거죠? 맞추시고 yes 한 다음에 요거 누르셔가지고 색상별로 선 굵기를 따로 주시고 막 선 종류도 따로 바꾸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죠? 선 굵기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지만은 그래도 좀 찝찝하죠. 그리고 이 부분이 어떻습니까? 치수 같은 경우도 다 검정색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정상인 거예요. 사실은, 사실은 정상입니다. 왜냐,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보고 계시지만은 실제로 View Style에 들어오면 여기 어 뭐랄까 visible line 있죠. 선 굵기 얼마로 되어 있습니까? 영 점 칠로 되어 있으니까 영 점 칠로 넘어간 거예요. Smooth Edge 한번 보겠습니다. 영 점 삼오로 되어 있으니까 영 점 삼오 굵기로 넘어간 겁니다. 이게 정상인 거예요. Smooth Edge. 그리고 예, 여기 visible edge, 그렇죠? 정상인 건 정상인 겁니다. 그러니까 엔엑스가 정확하게 잘 넘겨줬는데 미리 사전에 여러분이 엔엑스에서 좀 변화, 뭔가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그 작업을 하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결과가 보이는 것 뿐입니다. 그걸 지금부터 해보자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러셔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요 창을 닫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해보죠. 일단은 뭐라고요? 예, monochrome 상태가 아니라 monochrome이 해제된 상태로 넘어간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캐드 화면이 어떻습니까? 보통은 검정색이죠. 배경화면이. 그렇죠? 근데 우리 엔엑스는 어떻습니까? 하얀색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검정색이 검정색 선이 넘어가면 안 보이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바꾸더라도 일단 배경색부터 한번 바꿔보죠. 그럼 천천히요. 백그라운드 바꾸는 거는 메뉴의 Preference의 백그라운드입니다.
들어보죠. 메뉴에요. Preference, Background 들어오죠. 일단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요게 검정색이냐? 사실은 완벽한 검정색은 아닙니다. 여기 색상, 아, 참, 예, 죄송합니다. 이거 검정색 맞아요. 예, 알지비 색깔이 영영영이면 빨간, 예, 검정색이고요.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면 뭐라는 얘기죠? 흰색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알지비, 우리의 모니터는 알지비 칼라를 쓰는 거죠. 그렇죠? 자, 제로, 제로, 제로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죠. 그럼 검정색이 된 겁니다. 자, 검정색이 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표제량 같은 것도 안 보이고 치수도 안 보이고, 그렇죠? 조금 난감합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자, 파워포인트를 한번 보죠. 자, 일단은 이 색상 바꿨어요. 그 다음에 선 스타일 및 선 가중치를 일단 각 바꿔보겠습니다. 물론 뭐, 그렇죠. 캐드에서 선 가중치를 해제하면 요거 있죠. 해제해버리면 되긴 되는데 그래도 좀 찝찝하니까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view 있죠. 갖다 대면 이렇게 빨갛게 보이죠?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얘도 선택을 하죠. 그 다음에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투디 도메인은 아니죠. 쓰리디 형상이죠. 그러니까 어, 정확하게, 죄송합니다. 어, 근처로 갖다 대보세요. 예, view frame 있죠? View boundary를 정확히 선택하시고 세팅 있죠? 들어오죠. 자, visible line입니다. 외형선이죠. 그래서 저는 흰색으로 하겠습니다. 화이트. 그리고 원래 선은 그대로 쓰겠습니다. 엔엑스가 만들어주는 선 그대로 쓰겠다는 얘기죠. 선 굵기는 자, 뭐 저는 제일 가늘게 해볼까요? 예, 영 점 일삼으로 다 통일하겠습니다. 히든 라인 있죠. 히든 라인은 여기 히든 라인 선 있죠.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옐로우색으로 하죠. 그 다음에 저는 요걸 하니까 조금 대시를 하니까 좀 너무 성겨 보이니까 요걸 하겠습니다. dotted로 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Dotted 영 점 일삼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무스 엣지 있죠. 스무스 엣지라는 것도 뭐죠? 요런 선 있죠. 이거 둥글둥글 필렛 처리한 부분 같은 거, 요런 선을 말하는 겁니다. 자, 흰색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원래 선인데 선 굵기는 영 점 일삼으로 하죠. Apply 해보자. 그럼 요렇게 좀 보기 좋게 바뀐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떻습니까? 아직까지는 원하는 형태가 아니죠. 그렇죠? 자, 이 시간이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나머지 부분들을 더 수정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